얌빈은 첫 서리가 오기 전에 반드시 수확해야 되는데요. 수확할 때 껍질이 얇고 쉽게 벗겨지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수확 시기가 너무 늦어지면 크기가 너무 커져 상품성이 떨어지고 땅속에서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때 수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확 시기는 빨리 자라는 품종은 본밭에 심은 후 백에서 백삼십 일, 일반적인 품종은 백삼십에서 백오십 일이 적당합니다. 얌빈은 수확 과정에서 상처가 생길 수 있으므로 바로 저장하지 말고 수확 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오에서 칠 일간 두어 상처가 잘 아물도록 한 후 저장해야 합니다. 이때 수분도 적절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얌빈은 십이 도에서 십육 도씨 정도의 어둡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면 이 개월 이상 보관할 수 있습니다. 채종용 종자인 경우 별도 하우스 시설에서 보통 십이월 하순부터 채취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성숙한 후에 채취해야 하며 꼬투리가 갈색으로 변하면 성숙한 것이므로 이때 종자를 수확하여 건조시키면 됩니다. 충분히 성숙한 종자를 건조시키면 종자를 덮고 있는 갈색의 종피의 색이 더욱 어두워집니다. 하지만 성숙되지 않은 종자를 건조시키면 종피가 갈라져 옅은 노란색 배유가 보이게 되므로 반드시 충분히 성숙한 종자를 채취해야 합니다.